고등학교 교사가 이승만은 생양아치로 여자를 꼬시고 다녔다고 가르쳤습니다. 임은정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 홍어 좌빨이 영광스러운 단어라고 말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김건희 여사의 화제가 된 눈빛에 대해 말했습니다. 바이든과 만난다는 문재인 대통령 측의 주장이 사실 무근으로 밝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구일 에프엔엘 일곱 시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으로 정치 편향 수업을 거듭해온 한 고교교사 A씨를 징계해달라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A씨는 수업 도중 이승만 전 대통령을 생양아치라고 부르며 여자들을 꼬시고 다녔다고 역사 왜곡을 했는데요. 이런 정치 편향 교육을 이제껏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도의 한 고교교사가 수업 도중 이승만 전 대통령을 생양아치라고 부르며 윤석열 대통령이 나치식 경례를 하는 모습의 만평을 수업에 사용하며 그들이 오히려 반지성주의자라고 하는 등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조선닷컴 취재 결과 십팔 일 경기도교육청에 정치적으로 편향된 수업을 거듭해온 고교교사 A씨를 징계해달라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A씨는 수업 중 이승만의 악행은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 히틀러는 유대인이나 다른 민족들에 대해서 그런 짓을 했지만 이승만은 자기 동포들과 자기 국민들, 자기 백성들 수십만의 목숨을 갖다가 날려버린 정말 심각한 독재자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승만은 국채 발행 뒤 인마이 포켓에서 여자들 꼬시고 다니고 하와이로 도망갔다. 그 후 미국 정부에 사적으로 군대 양성한다며 꼰질렀다. 생양아치, 이런 생양아치가 어딨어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 A 교사는 역사적 사실과도 전혀 다른 내용을 마치 사실인 양 역사를 왜곡하여 아이들에게 심각한 정치 편향 좌파 교육을 심었습니다. A씨의 이와 같은 발언이 퍼지자 학교 관계자는 이 내용을 경기도 교육청 등에 보냈습니다. 교육계에 따르면 A씨는 이 외에도 여러 차례에 걸쳐 이와 비슷한 취지의 수업 내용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도 교육청 관계자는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됐다. 파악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박세민입니다. 대표적인 친문검사로 꼽히던 임은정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 대구지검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그는 홍어 좌빨이 오히려 영광스러운 단어라며 대구지검으로 기쁘게 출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정부 시절 임 담당관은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한명숙 국무총리 사건 수사 방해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보도에 김효양 기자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취임 후 이뤄진 검찰 인사에서 대구지검으로 자리를 옮기게 된 임은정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어좌빨은 영광의 단어라며 한번 근무해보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임 담당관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오일팔 민주화 운동 관련 글을 게재하며 과거 홍어좌빨이라는 일각의 비아냥이 오히려 영광이라는 걸 깨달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대구지검으로 출근한다.
한번 근무하고 싶었는데 기어이 가게 됐다며 친정인 부산과 아버지 고향인 포항이 멀지 않다. 기쁘게 이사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임 담당관은 이날 단행된 검찰 인사에서 대구지검 중요경제범죄조사단 부장검사로 전보됐습니다. 좌천성 인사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임 담당관은 앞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고윤중길 진보당 간사의 재심에서 백지 구형 지시를 거부하고 무죄 구형을 했다가 징계받은 것을 시작으로 검찰 조직 문화와 수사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대검찰청 감찰 정책연구관을 맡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 수사 방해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임 담당관은 이 사건과 관련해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고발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수사 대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김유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식 현장에서 김건희 여사가 쳐다보자 윤 대통령이 술잔을 내려놓는 듯한 모습이 화제를 일으켰는데요. 이에 대해 이준석 대표가 김 여사가 음주 걱정을 할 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 일 취임 기념 만찬장에서 김건희 여사가 쳐다보자 서둘러 술잔을 내려놓은 듯한 모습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엠비엔 판도라에 출연해 김 여사가 레이저 눈빛을 쏘자 윤 대통령이 얼른 잔을 내려놓는 장면이 화제가 됐다는 진행자의 말에 우연히 잡힌 시선이 걱정하는 모습으로 보인 것 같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리셉션장에 그렇게 강한 술이 없었다며 원래 윤 대통령은 그것보다 훨씬 도수 높은 술을 즐긴다. 리셉션장에 있던 건 거의 알코올 도수가 없던 술이었다며 김 여사가 음주 걱정을 하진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만찬장에서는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이 김 여사 앞에서 활짝 웃는 장면이 연출돼 민주당 지지자들이 분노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이 대표는 민주당이 하도 공격하고 이미지 저하하려고 해서 그렇지 김 여사는 사업가 출신이라며 사람과 교류 많은 직업이고 그 분야에서 나름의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나쁘게 대하진 않는다. 호감 주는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대표는 지난 삼월 한 행사장에서 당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구십 도 폴더 인사를 했던 일화를 거론하며 그걸로 저희 지지층에서도 뭐라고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저는 윤 위원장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한다며 지지층 중에 그런 모습을 민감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박세민입니다. 야권 내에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만난다며 문재인 대북 특사설까지 언급되지만 모두 허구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백악관 측은 이 같은 주장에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민주당 측이 반발에 나서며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신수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 측과 더불어민주당 내에선 이십 일부터 방한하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문 대통령이 서울에서 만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측은 이번 만남은 바이든 대통령 측의 요청으로 성사된 것으로 문 대통령 측에서도 이 같은 요청에 사의를 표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측이 방한 기간 중 문 전 대통령과 면담할 계획은 없다고 밝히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백악관 브리핑에서 이같이 밝히며 한미 간 문 전 대통령이 대북 특사 역할을 맡을 수 있다는 논의를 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도 나는 그런 어떤 논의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앞서 탁현민 전 의전비서관은 문 전 대통령이 퇴임하시고 얼마 안 있다가 바이든 대통령이 만나자고 이미 얘기가 왔다고 하며 바이든 대통령이 요청을 먼저 한 것이냐는 질문에 그거 당연한 거죠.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장소와 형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백악관의 부인에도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십구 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문 전 대통령에게 만남을 제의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어 분명한 건 문재인 대통령은 가만히 계셨다라는 점이라고 강조, 백악관이 입장을 바꿨음을 시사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신수미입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로 인해 광주 정신을 외치며 연일 선거 유세를 펼치고 있는 민주당이 또 박지현 비대위원장 때문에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표로 오일팔 행사에 참석한 박 위원장은 광주 정신을 외쳤던 것과 달리 오일팔 기념 노래 가사를 커닝하며 비판을 야기했습니다. 보도에 박하영 기자입니다.
박지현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이 십팔 일 광주 북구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에서 열린 제사십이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에 참석한 박 위원장은 팸플릿을 커닝하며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했는데요. 친민주당 성향으로 분류되는 정철승 변호사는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아무리 어려도 그렇지 민주당 대표라면서 오일팔 기념식에서 임을 위한 행진곡을 커닝하면서 부르면 되나라며 옆에 있는 국힘당 이준석 오빠도 주먹불끈 쥐고 저렇게 열심히 부르는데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은 박지현 위원장님, 반복되는 실수로 경황 없으신 건 이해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무성의하신 거 아닌가라며 광주 내려가는 길에 가사 몇 번 읽어보는 성의만 있었어도 이런 참상은 안 벌어졌겠다. 팸플릿이라니 대체 이 무슨 만행이란 말인가라고 비판했습니다. 박 대변인은 박지현 위원장님, 국민께서 대단한 걸 바라시는 게 아니다. 제일 야당 비대위원장으로서 상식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그리도 어렵나라며 참담한 심정이라고 했습니다. 지방선거가 다가오며 광주 정신에 심혈을 기울여온 민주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라는 고위 직책을 맡고 있는 인물이 가사도 외우지 못한 채 고개를 숙여 팸플릿을 커닝하는 모습에 역시 민주당은 말뿐이다. 선거철만 되면 광주 정신 찾는다 등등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박하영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국과 일본 등 첫 아시아 순방길에 오릅니다. 먼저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순방은 동맹과 북핵 대응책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이든은 일본 일정에서는 중국 견제에 초점이 맞춰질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 나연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십구 일 한국과 일본 등 첫 아시아 순방길에 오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에서 이십이 일 한국을 방문한 뒤 이십이 일 오후 일본으로 넘어가 이십사 일까지 일본에 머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순방은 미국의 외교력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쏠려있는 상황에서도 전통적 우방인 한일 양국과 동맹을 공고히 하면서 대북 문제 해법을 모색하고 중국 견제를 위한 인도태평양 전략 이행에 속도를 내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일 일 한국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첫 정상회담을 하게 됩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 십 일 취임한 지 불과 십일 일 만에 역대 가장 이른 시일 내에 한미 정상회담이 이뤄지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 일 한국 도착 후 첫 일정으로 평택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 재계 지도자들과 만나고 한미의 집단 안보 태세를 확인하기 위해 군기지를 방문하는 일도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갈수록 도발 수위를 높이며 한미 양국을 압박하는 북한 대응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막 취임한 윤 대통령과 첫 대면 회담인 만큼 한미동맹 강화 의지와 함께 대북 문제에서 양국의 긴밀한 조율을 다짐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삼성 반도체 공장 방문은 취임 초부터 미래 먹거리의 핵심 인프라라고 강조해온 반도체를 비롯한 공급망 문제에서 한국과의 공조 강화를 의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설리번 보좌관은 윤 대통령에 대해 한미동맹 강화와 한일 관계 개선 공약을 내걸고 선거운동을 했다고 언급하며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나연지입니다.
선거 때마다 다량의 현수막이 발생해 환경오염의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충북에서 현수막을 재활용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충주 향기누리 봉사팀이 폐현수막을 모아서 농산물 수확용 앞치마, 쓰레기 분리수거용 자루, 농업용 멍석을 만들면서 환경 돌보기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나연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거마다 엄청난 양의 현수막이 발생해 환경오염 우려를 낳는 가운데 충북에서 이를 재활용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구 일 충주시에 따르면 교현이동 주민 열다섯 명이 지난 이천칠 년 향기누리 봉사팀을 만들어 폐현수막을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멀쩡한 현수막이 폐기되는 게 아까워 시작한 봉사가 십오 년째 넘게 이어지는 겁니다. 플라스틱 합성섬유 폴리에스터가 주성분인 현수막은 땅에 묻어도 잘 썩지 않습니다. 재활용되는 사례도 제한적이다 보니 대부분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 소각하게 됩니다. 환경단체인 녹색연합조사 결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현수막의 재활용률은 이십오 퍼센트에 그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주 향기누리 봉사팀은 이런 폐현수막을 매달 육백 장씩 수거해 농산물 수확용 앞치마, 쓰레기 분리수거용 자루, 농업용 멍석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에 사용된 현수막도 이들의 손길을 거쳐 유용한 생활도구로 재탄생됐습니다. 이종영 봉사팀장은 환경을 지키는 데 작게나마 기여할 수 있어 보람을 느낀다며 후보자가 많은 이번 지방선거는 버려지는 현수막도 몇 배 늘어날 전망이어서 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육 일 지방선거에서는 삼천 장이 넘는 선거 홍보용 현수막이 도내 곳곳에 내걸립니다. 선거벽보 팔천칠백 장과 유권자 가정에 배달되는 선거 공보물 사백십칠만 장도 배포됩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나연지입니다.
이것으로 에프엔엘 일곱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